대한상공회의소 APTA 원산지 증명서 발급 절차 안내 영상. 안녕하세요. 아시아 태평양 무역협정은 APTA 협정이라고 불립니다. 이번 시간에는 APTA 원산지 증명서를 대한상공회의소 원산지 증명센터에서 신청하는 방법에 대하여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APTA 원산지 증명서 사업자 등록번호, 아이디, 비밀번호를 입력하고 로그인을 해야 합니다. 로그인 후에는 원산지 증명서를 클릭한 후 신규 신청에서 증명서 종류 중 APTA 원산지 증명서를 클릭합니다. 수출자의 성명, 주소, 국가명을 영문 및 숫자로 입력합니다. 수입자의 성명, 주소, 국가명을 영문 및 숫자로 입력합니다. 선적지 검색 및 도착지 검색을 통해 선적지 코드 및 도착지 코드를 입력합니다. APTA 원산지 증명서는 선적일을 포함해서 삼 근무일 이내에 발행해야 합니다. 포장박스에 표기된 기호 및 번호를 입력합니다. 기호 및 번호가 없는 경우 No Marks and Number를 선택합니다. 인보이스 번호를 입력하고 작성일자를 선택한 후 추가를 클릭합니다. 인보이스의 작성일자는 원산지 증명서 승인일자 이전의 날짜이어야 합니다. 사업자 번호와 수출 신고 번호 입력 후 조회를 클릭하면 수출 신고 조회 팝업창이 나타납니다. 결제 금액이 에프오비 금액이 아닌 경우에는 에프오비 금액으로 수정해야 합니다. 원산지 증명서를 신청하고자 하는 품목에 체크하고 선택을 클릭하면 품목 정보 리스트에 나타납니다. 품목 정보 입력을 클릭하면 원산지 결정 기준 및 총 중량 등의 세부 내용을 수정할 수 있는 품목 정보 입력 화면이 나타납니다. 적용하고자 하는 원산지 결정 기준을 A, B, C, E 중에서 선택합니다. 총 중량의 수와 단위는 수출 물품 전체에 대한 총 중량이 아닌 규격별 총 중량으로 입력해야 합니다. 수출 가등률은 세 번 변경 기준에서는 기재하지 않으나 부가가치 기준인 경우 원산지 결정 기준 사실신고서에 부가가치 비율을 입력합니다.
원산지 신고서를 클릭하면 웹에서 원산지 결정 기준 사실 신고서를 직접 작성할 수 있습니다. 원산지 신고서, 원산지 결정 기준 사실 신고서 작성 방법. 다음은 웹에서 작성하는 원산지 결정 기준 사실 신고서 작성 방법입니다. 생산자의 상호 및 주소를 영문 및 숫자로 입력합니다. 가격 조건은 에프오비로 체크하고 금액을 확인합니다. 원산지 결정 기준이 세 번 변경 기준인 경우는 주요 생산 공정까지 입력해야 합니다. 수출 물품 제조에 사용한 원재료의 세부 내용을 입력합니다. 원산지 결정 기준이 세 번 변경 기준인 경우는 단가 입력은 생략이 가능합니다. 원재료 명세서를 엑셀 양식을 다운로드하여 원재료 내역을 입력 후 일괄 등록할 수 있습니다. 원재료 명세서의 내용이 등록되면 원재료의 사용 내역에서 역내산과 역외산으로 구분되어 자동으로 입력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원산지 결정 기준 충족 여부는 자동으로 체크되어 나타납니다. 다만 단순 가공 공정 해당 여부는 아니오로, 직접 운송 원칙 충족 여부는 예로 체크해야 합니다. Total Quantity에는 품목 정보에 입력된 물품 목록의 총합을 입력해야 합니다. 품목이 여러 개인 경우에는 자동으로 합산되지 않을 수 있으므로 수량, 총 중량, 에프오비 금액이 품목 정보와 일치하는지 확인해야 합니다. 출력 서식 자동 생성을 반드시 클릭해야 APTA 원산지 증명서 출력 시 입력된 내용이 출력됩니다. APTA 원산지 증명서의 수출자 신고 정보에 출력될 서명 정보를 선택합니다. 정정 신청 시에는 발급기관 전달 사항에 정정 사유 및 기발행된 원본 원산지 증명서의 반납일자를 반드시 기재해야 합니다. APTA 원산지 증명서 신청 시 필요한 비엘 등 선적 서류를 첨부할 수 있습니다. 원산지 결정 기준 사실 신고서를 수기로 작성한 경우에는 근거 서류로 첨부합니다. 수출자와 생산자가 다른 경우에는 추가적으로 생산자로부터 받은 원산지 포괄 확인서를 근거 서류로 첨부합니다. 수출자 정보부터 수출자 신고사항까지의 입력된 정보를 미리 보기를 통하여 확인할 수 있습니다. 견본 원산지 증명서는 피디에프로 저장할 수 있으며 수입자와 크로스 체크하는 것을 권장합니다.
신청서 작성 목록 상태가 작성 완료라고 표시되어 있으면 증명 발급 신청을 클릭합니다. 마이페이지 결제 관리에서 수수료를 납부 후 발급 처리 현황에서 처리 상태가 발급 완료가 되면 접수 번호를 클릭하여 APTA 원산지 증명서를 출력합니다. 원본은 일 회만 출력 가능하고 컬러 프린터로 출력을 해야 합니다. 지금까지 대한상공회의소 원산지 증명센터를 통하여 APTA 원산지 증명서를 신청하는 절차에 대하여 안내드렸습니다. APTA 원산지 증명서 발급에 도움이 되셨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